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 박선수입니다. 자, 우리 솔트룩스 한번 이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금요일날 장 마감 기준으로 약 0.1% 정도 반등 만들어낸 43,700원 선에서 종가로 마무리한 모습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연속으로 여러분들 지금 고점 지지라인 이탈한 이후에 한 번 더 이 단기 박스권 기간 형성하면서 망치형 캔들의 모습 꾸준하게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확실하게 지금 주가가 조정 흐름에 들어갔다가 지금 완벽하게 쭉 빠지고 있지 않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언제까지 여기서 지지가 나올지도 모르겠고 그냥 더 빠지기 전에 그냥 매도 해야 될지 이런 걱정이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오늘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고 이 전략은 또 어떻게 세우셔야 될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요. 절대로 중간에 영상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안 되겠죠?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솔트룩스, 이 퓨리오사 AI 관련 이슈로 이렇게 엄청나게 큰 급등 흐름을 만들어냈던 종목인데요. 자, 4월부터 여러분들 대선 일정이 새로 잡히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후보자 시절에 이 퓨리오사를 방문하여 앞으로 AI 산업을 발전을 시키겠다, 대한민국을 AI 5대 강국으로 만들어 놓겠다라는 언급을 하면서 이 AI 관련주들이 주가의 폭등을 만들어냈었죠. 자, 그에 따라서 이때 4월달부터 주가가 급등을 만들어냈는데 이렇게 약 3만원 이하인 약 2만원 부근에서부터 순식간에 5만 얼마까지 9천원까지 급등을 만들어내는 약 2배가 넘는 급등 흐름을 단기간 약 3개월도 안 돼서 이렇게 큰 급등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2월달부터 여러분들 루시아 2.5로부터 엄청나게 큰 수혜를 받으면서 단기간 내 급등 흐름 만들어놨다가 눌리고 한 번 더 4월달에 퓨리오사 AI 이슈로 큰 앞선 전고점마저 돌파를 해내면서 N자 파동 걸어 나가면서 큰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받쳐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이에 따라서 큰 장대 양봉이 여러 번 보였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 매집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6월달에 여러분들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바로 AI 100조 공약의 실현에 대한 기대감으로 엄청나게 많은 장대 양봉들이 확실히 전 구간보다 더 많이 터져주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이에 따라서 또 단기간 내에 엄청난 급등 흐름 만들어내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까지도 지정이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반등 흐름 만들어내니까 역배열이었던 이평선들이 한 번 더 정배열로 바뀌면서 5일선을 기준으로 급등 지지라인을 만들어 나갔고, 큰 거래대금과 이 거래량이 몰렸기 때문에 이때도 세력들의 개입과 이 매집이 있었다는 거 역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으로 작용하겠죠. 그에 따라서 고점 부근에서는 의도적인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후에 N자 파동 걸어 나가면서 앞선 지지라인까지 이탈을 하고 이제 2차 지지라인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단기 박스권 N자 패턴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수급이 지금 AI 쪽으로 쏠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큰 솔트룩스가 큰 반등을 만들어내주지 못하고 고점 지지라인에서만 지금 장기로 이렇게 박스권 구간 횡보 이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연속적인 고점 지지 흐름에서 지금 쭉 빠져가지고 조정 흐름에 들어가고 있는데 이 흐름 너무나도 지겨우시고 굉장히 많이 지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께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지쳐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솔트룩스 AI 관련 종목이잖아요. 자, 그에 따라서 지금 현재 국내에서도 AI 데이터 센터 증설로 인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미국에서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약 127조 원이나 큰 금액을 투자하면서 AI 데이터 센터에 몰빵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AI 관련 종목들은 어쨌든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섹터로 우리가 분류가 됨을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이 된 이후에도 지금 고점 부근 2차 하방 지지선에서 여전히 고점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이건 재료가 계속 꾸준히 나오면 나와줄수록 한 번 더 수급에 대한 부분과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흐름 고점 지지라인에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전략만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 지지 라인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지금 좋은 상황이다, 자리가 좋은 자리다 라는 점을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윗꼬리가 달리면서 약간의 박스권 돌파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확실하게 지금 수급이 받쳐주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고점 부근에서는 이 매도세가 더 강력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오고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 수요일 날에 어떻게 됐습니까? 수요일 날에 약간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재료가 나와주면서 시가가 이렇게 갭상승으로 시작이 되었죠. 얼마나 약 이렇게 5%의 반등을 만들어내면서 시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그 재료가 무엇이었다? 이 AI 업무 혁신센터 출범으로 인한 앞으로의 더 AI 발전 기대감이 차트에 반영이 된 것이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었죠. 시가는 돌파를 만들어냈지만 확실하게 여러분들 어떻게 됐다? 지지를 받지 못하면서 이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도 지금 여전히 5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을 지금 3일 연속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즉 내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은 내일 5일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 수급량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수급이 조금 들어오면은 한 번 더 반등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점점 저점을 높여갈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수급과 시장 주도주의 흐름을 반드시 파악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에 따라서 지금 분봉상의 흐름 역시 이렇게 박스권 구간 여러분들 횡보 이어나가듯이 꾸준히 지금 분봉에서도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연속적으로 이렇게 N자 패턴 그려나가면서 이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계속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N자 파동 그려나가면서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서 이 N자 파동 흐름 여전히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중간중간에 분봉상에서도 조금씩 여러분들 약간의 돈이 수급이 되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이 고점을 달성했다 눌리는 N자 파동 나오고 있다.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어쨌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저점에서는 반등 만들어내는 종목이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장 주도주의 흐름을 파악하시고 증시의 흐름을 파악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창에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자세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흐름이 어떻게 되고 주도주의 흐름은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식으로 시장 요약에 대한 부분도 각 섹터별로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또 AI에 대한 재료 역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면서 소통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또 가장 중요한 이 매수, 매도 타점 리딩 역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하신 분들은 이미 다 받아보신 내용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현재 무료 입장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시고 힘도 길러 가시고 많은 수익 얻어 가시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무료 입장 진행하고 있으니까 입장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제가 이런 식으로 고정 댓글 링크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링크 접속하셔서 5초만 투자해 주시고 입장하시면은 수익도 얻어가실 수가 있고 이 투자하시는데 힘도 길러 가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빠르게 입장하시고 많은 수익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이 솔트룩스 세력들의 매집주다. 그에 따른 지금 N자 파동이 나오고 있고 어쨌든 저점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 두 번째는 박스권 지지 라인과 지금 현재 3일 연속으로 5일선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또 월요일날 내일도 5일선 지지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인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 이 수급량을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금요일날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외인과의 기관 쪽에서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이 여기서 수급이 된다라면은 어떻게 확실하게 큰 반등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때 외인이 빠져나가지 않고 오히려 수급이 들어왔으면은 외인들은 여러분들 주가의 반등을 만들어주는 주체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증시 흐름이 좀 더 확인이 되고 이 AI가 다시 한 번 더 시장 주도주의 흐름으로 확인이 된다라면 당연히 주가는 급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으로 여러분들 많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솔트룩스 하나만으로 꾸준하게 수익 얻어가시기 어려우십니다. 이 주가가 너무 들쭉날쭉하고 확실하게 반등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꾸준한 수익은 어려우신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 가지 종목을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매수, 매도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수 있는 세 가지 종목 매수 매도 사인 제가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하나하나 다 문자로 매수 매도 사인 보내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클릭도 가능하고요. 커서도 바뀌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드래그까지 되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캡처되어 있거나 포토샵이 된 화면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직접 제가 하나하나 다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래서 전송시간 먼저 가서 보시면 제가 7월 18일 금요일 날짜로 8시 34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사인 드렸는데요. 정확하게 세 가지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태경 BK 종목 말씀드렸고, 첫 번째로 매수가 매도가 사인 드렸고, 여러분들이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 근거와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세 번째는 파인엔텍 종목, 이렇게 모두 다 매수가 매도가 사인과 근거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금요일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죠. 이미 문자를 받으시거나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목요일 날짜도 제가 여러분들께 7월 17일 8시 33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이 매수 매도 사인 드렸고요. 세 가지 종목 펩트론, 유한양행, 일신바이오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수요일날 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7월 16일 8시 37분 장 시작 전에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이때도 세 가지 종목 하이스틸, 쿠콘, 스맥 종목 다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근거도 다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태경 BK 종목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 26%의 반등을 만들어냈고, 고가는 이렇게 약 30% 상한가까지 달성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태경 BK 종목 왜 말씀을 드렸냐? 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태경 BK 종목 2차전지 종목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미국에서 지금 로보택시에 대한 상용화가 꾸준하게 나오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대한민국 2차전지 부분에 대한 부분이 지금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이 태경 BK가 또 여러분들 확실하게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배터리 핵심 소재인 이 흑연에 대한 부분을 중국 흑연에다가 지금 관세 93.5%를 부과한다라는 결정을 내리면서 확실하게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거 배터리 쪽으로 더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아주 중요한 재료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나왔었고, 그거에 대한 수혜를 2차전지 종목인 이 태경 BK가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정확하게 조금씩 점점 반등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5일선, 11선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 흐름까지 보여주고 오늘 상한가까지 달성했던 흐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거래 대금과 거래량도 과거보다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많이 터졌던 흐름 역시 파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 8시 33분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결과 이렇게 30% 상한가까지 달성했던 종목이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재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차트의 분석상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종목 이렇게 태경 BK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매수가, 매도가, 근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이 급등주 문자를 어떻게 받는지 알고 계셔야 꾸준하게 수익 얻어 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급등주 문자 어떻게 받냐? 자, 문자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제가 급등주 혜택 신청 링크 남겨놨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급등주 신청 링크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접속하셔서 5초만 투자해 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수 있는 급등주 혜택 장 시작 전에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진 않고 선착순 40명 한해서 자, 무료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선착순이라고 하니까 왜 선착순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게 되면 문자를 오발송할 수 있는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문자를 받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대기열에 걸리셔서 문자를 제때제때 못 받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가 있고, 저는 또 분명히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너 왜 나한테 문자 안 보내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선착순 40명에 한해서만 한 분 한 분 직접 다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40명에 한해서만 문자 드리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자, 물론 문자를 받으시는 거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여러분들 잃으셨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 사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주 문자 받아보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고 싶다, 원금 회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5초만 투자하시고 여러분들 빠르게 급등주 받아가셔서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선착순 40명 안에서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정확하게 40분께 드렸고요. 또 목요일날에도 여러분들께 40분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날에도 40분께만 드리고 있어요. 자, 40명 여러분들 굉장히 빨리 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신청하셔야 수익 얻어갈 수 있으니까 빠르게 신청하시고 꾸준하게 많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9.2% 정도 반등을 만들어냈고 고가는 이렇게 약 얼마 15.7%, 약 16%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종목을 왜 말씀을 드렸냐? 바로 이 오가노이드 장기 기술로 인한 급등 흐름을 만들어냈던 종목이 바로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종목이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오가노이드 기술에 대한 여러분 시장 참여를 알리면서 간접적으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에 대한 이 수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 이재용 삼성 회장에 대한 사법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이 바이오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올라간 흐름이 있었죠. 그에 따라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수혜를 한 번 더 직접적으로 받으면서 오늘 이렇게 시가가 갭상승으로 형성이 되었고 연속 급등 반등 랠리를 만들어 준 것입니다. 자, 와중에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거래량이 약간 터져주면서 매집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이었죠. 자, 그러면서 고점 지지라인까지 오늘 안착을 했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재료에 대한 기대감과 차트의 분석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정확하게 5일선 기준 역시 정확하게 꾸준한 지지를 받고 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재료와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되었던 종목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8시 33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결과 이렇게 16%까지 급등을 만들어냈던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마지막 종목 어떤 종목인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여러분들께 제가 파인엠텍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11% 반등을 만들어냈고 고가는 이렇게 약 똑같이 16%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파인엠텍 종목을 왜 말씀을 드렸냐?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이 Z폴드 7과 플립 7이 나오면서 이 폴더블 폰에 대한 지금 엄청나게 큰 기대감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아이폰 역시 여러분들 애플에서 폴더블 폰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이 아이폰 폴더블에 대한 여러분들 수혜를 받고 있는 게 바로 이 파인 엠텍 종목입니다. 즉 국내 소부장에 대한 수혜를 기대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이 파인엠텍 종목인데, 그러면서 이렇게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과거보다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과 거래대금 터져주면서 이 매집이 진행이 되었고 주가 역시 연속 급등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추세 전환 역시 이루어지면서 이평선들의 흐름이 한 번 더 정배열로 바뀌면서 지지 5일선 지지 흐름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오늘까지 해서 연속 4일 급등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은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8시 33분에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16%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 다 여러분들 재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 그리고 차트의 분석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흐름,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여러분들 100만원만 투자하셨어도 오늘 최소한 60만원의 수익은 가져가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꾸준히 수익 얻어갈 수 있는 종목을 매일매일 선착순 40명 안에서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선착순 40명 안에 들으셔서 신청하시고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